아니 이거 저 핏대 올리는 걸로 모자라서 이제 반찬으로 싸우는 게야? 허허, 이게 밥을 먹으라는 건지 싸움을 구경하라는 건지. 음. <clears throat> 야, 나가서 저 해장국 먹자.
저한테 왜 이러세요? 저 어머니 손주 낳은 사람이에요.
그러니까 너 꼴도 보기 싫은데 그나마 우주 때문에 내가 너 쫓아내지 않고 봐주는 거야, 간신히. 어디서 겁도 없이 내 앞에서 우리 강모를 고자질해?
누가 고자질했다고 이러세요? 전 아버님한테 회사 일을 보고한 것뿐이지 절대 고자질한 거 아닙니다.
아니야. 네 마음속에 우리 강모를 깎아내리겠다는 마음이 손톱만큼도 없었다고? 어디서 같지 않게 여우짓이야? 얼굴에 화장을 떡칠을 해봐라. 내가 그 시커먼 속을 모를 줄 알아? 아무리 감추려고 해도 그 속은 내 눈에 다 드러나게 돼 있어. 그래서 만보를 곱게 쓰라는 거야. 이 음흉덩어리야.